여러분, 분당이 경기도의 강남이라고 불리지만 경기도의 강남 성남시 분당구는 높은 시민의식으로 이 나라의 주인이 주권자가 바로 국민임을 증명하고 무능하고 국민을 배반하는 그런 정치 세력은 색깔이 어떻든 결코 받아들이지 않는다. 유능한 사람을 반드시 쓴다. 이걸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분당 국민들은, 성남 시민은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 사월 십일에 우리 분당 국민들이 얼마나 주권의지 충천하고 시민의식 높은 훌륭한 국민임을 이 나라